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독서법 1인자 TV 김병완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3년 만권 독서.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3년 만권 독서, 김병완 작가는 3년 만권 독서를 했다고 하는 김병완 작가는 독서를 정말 제대로 한 것이, 맞을까요? 이것이 주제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저는 딱 세 가지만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3년 만권 독서를 했다고 하는데 그 김병완 작가는 그게 허풍이 아닐까, 과장이 아닐까, 거품이 아닐까. 많은 분들이 김병완칼리지 독서법 수업에 한 달 전에 사전 마감돼서 계속 독서법 수업에 오시고 계시는데 7년 동안 이 퀀텀 독서법 수업이 한 번도 멈추지 않고 7년 동안 계속되어 왔거든요. 이 퀀텀 독서법 수업에 오시는 분들에게 제가 항상 먼저 질문하는 게 그거예요. 3년 만권 독서 여러분 믿을 수 있습니까? 김병완 작가 혹시 허풍이 아닐까? 나는 못 믿겠다. 손 들어보세요. 이렇게 제가 질문을 하죠. 그러면 손을 들까요? 안 들까요? 손을 드시는 분도 있습니다. 예. 저는 그런 분들이 더 좋아요. 왜? 솔직하시니까. 자, 솔직하게 얘기해서 여러분 3년 만권 독서 믿을 수 없죠. 그러니까 김병완 작가가 혹시 이미지 메이킹을 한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3년 만권 독서를 제대로 하지 않고 그냥 독서하는 척만 하고 그렇게 이미지 메이킹. 왜 연예인들도 그런 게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되잖아요. 이미지 메이킹. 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 좀 멍청한 척, 이런 컨셉, 이런. 근데 자, 분명한 사실이 있어요. 분명한 사실, 정확한 사실이 있다고요. 딱 세 가지 팩트, 여러분들이 생각지도 못한 팩트 세 가지가 있어요. 자, 분명한 팩트 세 가지 중에 자, 첫 번째 보시면 3년 만권 독서를 누군가가 했다고 하면, 3년 만권 독서를 누군가가 했다고 하면 그걸 아셔야 돼요. 3년 만권 독서를 했어. 근데 3년 만권 독서 before after, 3년 만권 독서 하기 전에 그 사람과 3년 만권 독서를 하고 난 이후에 그 사람의 인생이 정말 달라졌는지를 보시면 그 사람이 제대로 한 건지 안 한 건지 알 수 있다는 거죠.
확실히 얘기하면 3년 만권 독서를 하기 전에, 도서관에 가기 전에, 3년 만권 독서를 하기 전에 김병완 작가는 책을 한 권도 쓴 적이 없는 사람, 쓸 수도 없는 사람, 쓸 엄두도 내지 못하는 사람, 쓰려고 도전도 못하는 사람, 쓰려고 꿈에도 꿈도 꾸지 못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김병완 작가는, 김병완이라는 사람은. 그런데, 네. <laughs> 그런데, 지금, 전화가 막 오고 이러네요. 자, 그런데 3년 만권 독서를 하고 나서, 네, 안녕하세요. 우리 장호영님, 감사합니다. 3년 만권 독서 하고 나서는 책을 그냥 쓸 수 있는 사람이 된 정도가 아니라 밥 먹듯이 책을 쓴다는 거죠. 밥 먹듯이. 밥 먹듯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자, 죄송합니다. 자, 이 매미 소리 들리시나요? 그러니까, 참 매미 소리가 잘 들리죠. 자, 갑자기 급한 전화가 왔어. 제가 또 전화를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왜? 제가 가장 무서워하는 그분께서 전화를 하셨기 때문에 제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자, 우리가 어디까지 얘기했냐면, 3년 만권 독서를 했다고 하는 김병완 작가가 독서를 제대로 한 것이 맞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따져보자고요. 자, 첫 번째, 한번 따져보자고요. 자, 첫 번째, 3년 만권 독서를 적당히 대충, 하지도 안 해놓고 했다고 이미지 메이킹은 할 수 있어요. 누구나. 야, 나 3년, 뭐 10만 권 읽었어. 이렇게 막 허풍을 떨고 이미지 메이킹을 할 수 있는데, 자, 중요한 사실은 그 사람이 제대로 독서를 안 했다면 3년 만권 독서 before after가 완전히 달라질 수 없다는 거죠. 그런데 자, 3년 만권 독서 하기 전에 김명환이라는 사람은 작가도 아니었고 책을 한 권도 쓴 적이 없고 책을 쓸 수도 없고 책 쓸 엄두도 내지 못하는 사람이었는데 3년 만권 독서를 하고 나서 어떻게 됐다고요? 밥 먹듯이 책을 쓰는 사람이 됐다. 그게 첫 번째 확실한 증거다. 자, 두 번째 증거는요. 3년 만권 독서를 한 사람이 대한민국에 뭐 3년 만권 독서 했다고 누군가한테 뭐 자랑하고 뭐 떠벌리고 이렇게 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3년 만권 독서를 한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 명이나 될까요? 근데 자, 뭐 한 명이나 두 명? 뭐 많아봤자 한 10명, 한 20명 정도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자, 어쨌든 3년 동안 만권 독서, 책만, 밥 먹고 책만 읽는다고 해서 3년 만권 독서 한다는 건 정말 하기 힘든 것인데 그 자체를 믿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럴 때 제가 우리 독서법 수업에 오시는 분들한테 항상 얘기를 해요. 3년 만권 독서 한 것이 믿을 수 없는 것은 당연하죠. 그런데 그렇다면 3년 만권 독서 김병완 작가가 3년 60권 출간, 3년 60권 출간, 3년 동안 50권에서 60권의 책을 출간한 것은 믿을 수 있느냐? 여러분, 3년 동안, 그러니까 한 3년 동안요, 한 50권에서 60권의 책을 혼자서 쓰고 출간한 사람은 대한민국에 찾아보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3년 50권 출간이 훨씬 더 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더 하기 힘든 걸 한 사람은 훨씬 더 하기 쉬운 거는 충분히 했다는 거죠. 자, 그게 반전인데 3년 만권 독서를 하지 않았다면, 이 힘든 걸 해내지 못했다면, 안 하고 그냥 했다고 거짓말을 했다면 3년 60권 출간은 더더욱 확실히 못한다는 거죠. 3년 만권 독서보다요, 3년 60권 출간이 훨씬 더 하기 힘든 건데 3년 60권 출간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요, 제가 자랑하는 건 아니지만 그 60권 출간 중에 한 70권, 지금까지는 이제 한 70권, 80권이 되어가고 있는데 지금은 거의 출간을 자제하고 안 하고 있어요. 많이 안 하려고 하는데 어쨌든 자, 뭐 몇 권을 출간했다, 몇 권을 읽었다 별로 의미가 없어요. 중요한 건 뭐냐? 거기서 베스트셀러 책들이, 얘기만 하면 알 수 있는 베스트셀러 책들이 수십 권 이상 나왔고, 또 거기서 자기개발 1등을 한, 종합 5위를 한 자기개발 1등을 한 책도 나왔다는 거죠. 자, 어쨌든 세 번째 확실한 증거, 세 번째 확실한 증거 요것만 제가 말씀드리고 빨리 끝내려고 해요. 자, 끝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급한 전화가 와서 슈퍼에 가서 짐을 샀는데 이게 너무 무거워서 들 수가 없다는 거죠. 저보고 저는 집에서 머슴이에요, 머슴. 그래서 빨리 가서 지금 그걸 짐을 들고 와야 됩니다. 자, 어쨌든 세 번째는요. 독서를 제대로 했다는 기준이 뭔가요, 여러분? 독서를 제대로 했다는 기준을 과연 뭘로 잡아야 되나요, 우리? 응? 독서를 제대로 했다는 기준. 자, 저는 생각합니다. 독서를 제대로 했다는 기준. 자, 3년 만권 독서를 해서 진짜 만권의 지식이 확장이 되고 사고가 변화가 되고, 응? 그것이 지식의 확장이 가장 큰 기준인가? 물론 지식이나 이런 확장, 사고의 변화도 분명히 있었어요. 분명히. 저는 근데 뭐 책을 많이 읽어서 그만큼 똑똑해졌다. 물론 그걸 학교에서는 그것을 기준으로 삼겠죠. 좋아요. 그렇게 똑똑해지지 않았으면 어쨌든 책을 쓸 수가 없었겠죠. 근데 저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무엇을 하냐면 독서를 제대로 했다 안 했다의 기준을 정말 인생을 바꿨냐, 독서를 해서 인생을 바꿨냐 안 했냐, 저는 그걸 잡고 싶어요. 여러분 전화 막 오죠. 그래서 제가 빨리 지금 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자, 한 가지만 더 얘기해 드리면 몇 년 동안 몇 권을 읽었다고 자랑하는 거 아무도 의미 없어요. 아니 100만 권을 읽어도 인생이 안 바뀐 사람은 독서 하수예요. 한 권을 읽어도 인생이 바꾼 사람은, 삶을 더 좋게 변화시킨 사람은 독서 고수예요. 자, 독서를 정말 즐겁게 즐긴 사람은 독서 고수예요. 독서를 해서 뭐 작가가 되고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다고 해도 독서를 스트레스로 삼고 독서하는 걸 즐기지 못한 사람은 독서 하수예요. 자, 여러분 오늘 독서 고수가 됐어요. 독서를 즐기는 사람, 또 한 권을 읽어도 책을 읽어서 인생을 바꾼 사람이 독서 고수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 가지 컨셉으로 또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